좋은교회와 함께하는 말씀 나눔, 오늘은 룻기서 1장 16절에서 18절의 말씀으로 품격은 자신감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당신은 교회입니다. 당신은 좋은 교회입니다. 좋은 교회가 온 땅 온 세대 가운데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평일에 근무하고 있는 사무실 근처에 칼국수집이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칼국수집은 맛집입니다. 메뉴가 단촐할 정도로 한 가지, 두 가지 정도밖에 없습니다. 수제비와 칼국수 밖에는 팔지 않는 곳인데 어쨌든 사람이 많습니다. 점심시간 같은 경우에는 좀 기다려야 되죠. 그런데 여전히 그 집을 찾아가서 밥을 먹으려다가 기다리는 도중에 그 창문에 붙어있는 종이 한 장을 발견했습니다. 그 종이에는 이렇게 쓰여져 있었습니다. 월요일과 일요일은 쉽니다. 그 종이를 보고 저는 순간 충격을 받았습니다. 일주일에 이틀이나 쉰다고? 그래도 장사가 된다고? 물론 맛집이기 때문에 줄 서서 먹는 소문난 곳이기 때문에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아주 소중한 비밀이 숨겨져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신감입니다. 무엇을 하든 간에 그들은 그 장사, 그 맛, 그리고 그 음식에 대한 자신감이 이틀이나 문을 닫아도 유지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써 놓았을 것입니다. 결국 자신감은 자신의 가치를 드러내는 품격입니다. 그래서 품격이라는 단어는 나를 스스로 드러내지 않아도 드러날 수밖에 없는 자신감, 자존감이라는 단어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룻기를 통해서 우리는 이러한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룻의 이야기는 사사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사사시대에 유다 족속 베들레헴 지파의 한 청년이 그의 아내와 그 자녀들, 그 형제들을 데리고 오늘 모압이라는 땅으로 넘어갑니다. 그곳에 흉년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흉년이 들었어도 그들의 신앙의 본거지를 떠났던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조금 안타까워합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는 급격하게 진행이 되죠. 그 모압 땅에서 그 청년은 죽고 그 두 아들은 결혼을 하는데 나오미라는 그의 부인의 이야기가 주인공처럼 등장합니다. 나오미는 두 아들을 결혼시키면서 그 땅 이방 여인들과 그의 아들들을 결혼시킵니다. 그런데 그 아들들마저 죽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제 두 며느리만 남았습니다. 그 여인은 고향으로 돌아오고 싶었습니다. 마침 고향에 풍년이 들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흉년이 들었던 그곳 고향을 떠났던 그 여인에게 풍년이 들어 돌아올 수 있는 마음의 소원이 생겼다는 건 어쩌면 하나님의 부르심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땅에서 얻은 이방 며느리 둘을 그곳에 그냥 남겨두고 오려고 합니다. 그런데 첫 번째 며느리는 그 나오미의 말을 듣고 그의 본토 친척 고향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둘째 며느리 룻은 결단코 한사코 그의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을 거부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내가 어머니를 떠나지 않겠습니다. 어머니를 떠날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죠. 오늘 그 장면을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나오미의 평상시 그가 살아내온, 그리고 그 여인 룻에게 보여주었던 나오미의 품격이 무엇이었을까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떠나 그 땅 모압에서 살아냈던 그 치열했던 삶, 남편과 두 아들을 잃었음에도 불구하고 슬픔 가운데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의지했던 그 여인의 삶이 오늘 룻이라는 그 며느리의 삶 가운데 그대로 투영됐을 것입니다. 그 자신감, 그 품격, 신앙의 절개가 그 며느리에게 전달되었기에, 영향력을 끼쳤기에 그 며느리의 입술을 통해서, 이방 여인 룻의 입술을 통해서 오늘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사건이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은 선포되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올 한해 우리 교회가 그리스도의 계절이 되리라 라고 선포한 것처럼 오늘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꿈 그리스도의 계절이 이 땅 가운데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하여 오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 좋은교회 모든 공동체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를 닮은 품격의 삶을 살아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드러나려고 하지 않아도 드러나지는, 드러내어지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오늘 우리의 세대 가운데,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서 아름답게 증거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한 사람 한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